10월 24일 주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열왕기상 20장 22절로 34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열왕기상 20장 22절로 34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말씀에서 어제 본문 21절까지 말씀에서 아람 왕 벳하닷과의 전쟁에서 1차 전쟁에서 승리를 거둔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아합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어제 말씀에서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은 아람 군대가 첫 번째 공격에서 실패를 하고 전력을 재정비하고 두 번째 공격을 감행합니다. 그런데 이 아람 군대의 두 번째 공격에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셔서 아합 왕에게 승리를 하게끔 하십니다. 그 이유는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첫째는 하나님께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하겠다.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람 군대의 두 번째 공격에서도 하나님이 이렇게 승리를 주셨는데, 이 아합 왕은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당연히 죽였어야 할, 당연히 멸했어야 할 벤하닷 아람 왕을 살려주게 되고 오히려 아람 나라와 화친을 맺는 그러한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주시는 교훈들을 오늘 이 주일 아침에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22절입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그 선지자는 첫 번째 아람과의 그 전쟁에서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했던 바로 그 선지자입니다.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아합 왕에게 조언을 합니다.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올 것입니다 라고 알려줘요. 자, 그래서 23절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다. 그러니까 그 선지자의 말대로 아람 나라 쪽에서는 아람 왕의 신하들이 아람 왕 벳하닷에게 원래 그 이스라엘의 신은 그 산의 신이다. 산에서는 뛰어나니까 우리가 이번에는 평지에서 싸우면 우리가 이길 거다 라고 아람 왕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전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했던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도 그렇지만 오늘날도 하나님을 믿어도 제대로 알고 제대로 믿어야 된다. 근데 아람 사람들은 물론 다 미신을 섬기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자, 그러자 그 왕이 24절 또 왕은 이 일을 행하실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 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그래요. 이 말은 뭐냐 하면 여기서 왕들은 영주들을 말하거든요. 지방 영주들. 그러니까 그들을 전쟁의 전면에 내세우지 마시고 총독들, 즉 군 지휘관들, 전쟁에 능한 전투 지휘관들을 앞에 두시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25절 봅니다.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 겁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준비를 합니다. 26절 해가 바뀌니 이제 새로운 이제 준비를 해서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했다라고 성경에 나오는데, 이 아벡은 갈릴리 호수 부근에 있었던 위치한 성읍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평광과 그 평야의 중심지에 있었고 평평한 곳에 벤하닷은 그 신하들의 충고에 따라서 평지에서 전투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아벡으로 소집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도 27절 소집이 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은 두 무리의 적은 염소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했다. 예. 또다시 10만 대군, 29절에 보면 이제 이따 후에 보실 텐데 보병 10만 명이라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적은 염소떼와 같고 그 아람 사람들은 10만 명이나 넘는 대군이었다라는 거죠. 그때에 다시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 아합 왕에게 나아가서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다시 아합 왕에게 아람 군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게끔 하시겠다. 내가 여호와인 줄, 전능한 신임을 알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래서 29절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7일째, 7일 동안 이제 뭐 맛보고 간을 보고 했겠죠. 엎치락뒤치락. 그런 7일째의 일곱째 날에 접전을 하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이스라엘 병사들이 먼저 선공을 합니다. 선제 공격을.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10만 명을 죽였다. 그러니까 뭐 이건 상식적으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전쟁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붙이셨어요. 30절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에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2만 7천 명 위에 무너지고 지진이 났나 봐요. 자연현상이 일어났어요. 성벽이 무너지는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첫째는, 그 두 번째는 실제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학자들은 그들이 이제 전쟁에서 패하니까 급하게 아벡 성으로 들어갔는데 이제 올라가서 쳐들어오는 이스라엘 군대를 막아야 되니까 2만 7천 명이 되는 사람들이 너무 한꺼번에 다 성벽으로 올라가서 전쟁하려고 하다가 이 성벽이 무너져 내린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곧 골방으로 들어갔다. 2만 7천 명은 성벽이 무너져서 죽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깊은 골방으로, 가장 깊숙한 방이라는 의미입니다. 골방. 예, 들어가 숨었어요. 그래서 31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 즉 이스라엘 나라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고 들었다. 그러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려줄지도 모른다. 한마디로 항복하고 가서 납작 엎드리면 살려줄지도 모릅니다. 그러자 32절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이여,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나가서 이 아람 왕이 항복을 하는 거죠. 좀 살려주십시오, 한마디로. 그러자 아합이 그 소리를 듣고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죽은 줄 알았나 봐요. 그는 내 형제다라고 섣불리 말을 합니다. 자, 여기서 아합 왕의 교만과 어리석음을 엿볼 수 있는 거예요. 왜 교만이냐? 하나님께서 아람 나라를 벤하닷을 붙이셨어요.
본인이 잘해서가 아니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러면 이 벤하닷의 처리 문제를 놓고도 사실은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아합 왕은 자기가 전쟁을 이긴 양 자기 마음대로 결정을 해요. 그리고 자기가 전쟁에서 이기니까 내가 살려줄게, 이런 어떤 자만심이 발동을 합니다. 자, 그래서 그는 내 형제다라고 얘기하는 말을 듣고 이 아람 사람들이 33절 보시면 그 사람들이 아합 왕이 지금 우리를 살려줄지도 모른다라는 느낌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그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서 대답하기를 벤하닷은 왕의 형제가 맞습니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렸다. 아합 왕이 우쭐대는 거죠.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그 아람 나라의 왕 벤하닷을 자기 병거에 태우고 34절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주겠습니다. 과거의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들어라. 아합 왕 당신이 이겼으니 아람 나라의 다메섹 수도에 당신의 이름을 딴 거리를 만드소서. 그러는 거죠. 한마디로 치켜 세워요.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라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다. 살려줍니다. 아합 왕의 교만과 어리석음과 자만심을 엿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은혜로 북이스라엘 아합 왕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이겼어요. 그러면 아합 왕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더 납작 엎드리는 자세를 취했어야 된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자기가 전쟁에서 이긴 양 허세를 떨고 자만한 모습을 보였다. 그리고 여기서 오늘 말씀에서 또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선지자가 22절 처음에 보면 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이야기를 해줘요. 어떻게? 준비하라고. 어떻게? 근데 구체적으로 힘을 기르시고 행할 일을 어떻게 행할 거를 계획을 짜시고 알고 준비를 해라. 왕이 아람 군대가 또 쳐들어올 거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전쟁은 하나님이 끝내시는 그날까지 끝내지가 않습니다. 한 번 승리했다고 다음에 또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준비해야 됩니다. 깨어서 준비해야 돼. 근데 여기서 힘을 기르고 그래요. 영적인 힘을 기르는 게 뭡니까? 영분별의 은사. 이게 사단의 유혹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는 늘 무장하고 있어야 된다. 그게 바로 힘을 기르는 겁니다. 그리고 행할 일을 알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는 한 치 앞도 몰라. 내일 일은 난 몰라요야. 그러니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묻고 말씀을 통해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해야 되고 어느 인생의 방향으로 가야 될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된다. 그렇게 준비하라고 말씀을 교훈을 했는데 이 교훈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주는 교훈과 동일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준비하지 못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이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늘 깨어서 준비하고 무장하고 있지 않으면 언제 또 우리는 넘어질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잘 준비하고 힘을 기르고 어떻게 행할 것을 하나님께 묻고 영적 준비를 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합 왕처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서 승리한 것을 인정하지 않고 교만하고 자만한 모습을 보였던 아합 왕, 저희들도 그럴 수 있음을 깨닫고 늘 겸손하게 스스로를 겸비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세로 늘 납작 엎드려서 그렇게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 있는 날 동안에 겸손한 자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살아가시는 하루하루 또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생명 있는 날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새날 주시고 또 복된 주일을 주시고 생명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영적 전쟁을 하매 잘 준비하고 힘을 기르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묻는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전쟁에서 이겼으나 아합 왕은 자신의 힘으로 전쟁에서 이긴 것 같은 교만과 자만심을 가졌습니다. 저희도 그럴까 두렵습니다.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겸손한 신앙생활을 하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